김선상 파트너는 이제 퀄리타스 반도체 다시금 파란불로 돌아서는 모습입니다. 코오롱 티슈진 같은 경우에는 오늘 이렇게 빨간불을 켜줬기는 합니다만 계속해서 이제 calendar driven 전략 점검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바이오는 우리가 지켜봐야지 되겠네요. 현재 누적 수익률 마이너스를 점점 키워갑니다. 마이너스 10.44% 5위 기록 중에 있습니다. 로봇의 트라이앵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로보로보, 에브리봇, 그리고 이제 DX까지, 포스코 DX까지 트라이앵글로 가고 있는데요. 변동성을 오늘 또 보였던 것은 강원 에너지일 것 같습니다. 어제자로 편입하셨던 종목인데 마이너스 1.77% 현재 보이고 있습니다. 로봇 강세장에서 방향성은 맞았긴 합니다만 인프라 수주 그리고 실적 연결까지도 우리가 계속해서 지켜봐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누적 수익률 3%대입니다. 3.09%, 마이너스 3.09%로 4위에 기록 중에 있습니다. 그야말로 감동 드라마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핀테크 카카오페이 쪽은 살짝 내려오기는 했습니다만 한미약품 오늘 40만 원을 뚫어준 것도 모자라서 42만 원까지 터치해줬습니다. 수익률 계속해서 올라왔고요. 두산 로보틱스 역시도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강세 흐름 수혜 포지셔닝이 굉장히 돋보였던 하루입니다. 현재 누적 수익률 30.66%로 치고 올라옵니다. 3위 자리를 견고하게 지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AI 반도체 서브 테마에서 칩스앤미디어 오늘자로 상승세를 보였기는 하지만 지금 전체적으로 이제 수익률이 마이너스처럼 보이기는 합니다. 하지만 계속해서 개별 실적이라든지 issue driven 접근이 유효하기 때문에 계속해서 수익 실현을 해나가는 포트입니다. 상승률 다시금 또 치고 올라왔습니다. 현재 누적 상승률은 42.59% 여전히 견조하게 2위로 주태영 파트너 1위를 추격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방산, LIG, 넥스원 쪽에서는 전반적으로 오늘 살짝 이제 쉬어가는, 그동안에는 굉장히 공격적으로 나서는 모습이었지만 쉬어갔습니다. i3 시스템 이렇게 파란 불을 켜게 됐습니다만 전반적으로 이제 2차 전지가 굉장한 큰 폭으로 상승을 했었기 때문에 여전히 상승세를 지켜주고 있습니다. 시장 초점이 AI나 로봇 쪽으로 옮겨가더라도 2차 전지 코어는 유지하겠다라는 전략으로 보입니다. 현재 누적 수익률 128.2%로 1위에 올라갑니다. 10월 달에 월간 수익왕에 오르게 됐습니다.